안녕하세요, 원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무상고 무아를 이제 말씀하셨습니다. 이 무상고 무아를 단순히 불교적인 교리가 아닌 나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적용해서 이해하고 이제 받아들인다면은 우리는 온전한 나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좀 더 행복해질 수도 있습니다. 청년들의 인생 멘토로 많이 알려지신 이제 김난도 선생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다고 해요. 선생님은 시련을 어떻게 극복하셨습니까? 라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선생님은 가능한 한 답변을 피하려고 하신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신 분들의 어떤 간절한 마음이 느껴지기에 어쩔 수 없이 대답을 드리기도 하는데, 그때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솔직하게 답변을 드린다고 합니다. 제 경우에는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시련이 지나갈 때까지 견디는 거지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인생의 어려움에 봉착했을 적에 이를 어떻게 지혜롭게 극복하는지를 듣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에게는 다소 실망스러운 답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김난도 선생님의 솔직한 답변이 정말로 참 마음에 와 닿았고, 또한 지나가기를 견딘다는 그 말씀에 굉장한 감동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견딘다 라는 말에서 저는 선생님의 어떤 내공이 느껴지기도 했던 겁니다. 15년 전에 제가 막 사미계를 받고 수도암 대적광전에서 기도를 하던 때였습니다. 그때 이제 막 출가를 해서 수도암에서 행자 생활을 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근데 주지스님께서 이 행자님께 절집의 기본 예절하고 염불을 가르쳐 주라고 저한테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자님과 하루에 1시간 동안은 만나면서 습의도 하고 염불도 가르쳐드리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어 달 즈음의 시간이 지났을 적에 행자님이 저에게 고민 상담을 해왔습니다. 행자 일은 그런대로 할 만한데 어떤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무척이나 힘들다고, 그래서 내일 짐을 싸고서 절에서 나갈 생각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왔던 겁니다. 그간 두 달 동안 행자님과 교류를 해서인지 약간 안타까운 마음은 들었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묻지는 않았지만 아무래도 사중에 어떤 분과 관계 문제가 좀 크게 발생한 것 같았습니다.
출가 수행하려는 이제 고귀한 뜻을 펼치는 그 준비 과정으로서 행자에 있다가 또한 중도에 그만두는 것이 저한테는 좀 안타까운 일이었지만은, 저 또한 이제 행자님의 어떤 견해와 판단에 대해서 가타부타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절집의 가풍을 따르는 것이기도 하겠지만은 가는 사람을 붙잡지 않는 게 저희의 또 어떤 원칙이기도 했습니다. 대신에 저는 행자님에게 딱 한 가지 조건만 좀 걸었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보름만 기다려보자는 것이었습니다. 행자님의 생각이 그리고 상황이 잘못된 건 아니지만은 딱 보름만 견뎌보고 보름 뒤에도 여전히 같은 생각이면은 그때 짐을 싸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보름 뒤에 결정에 대해서는 아무런 토를 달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습니다. 그로부터 이제 보름이 지나도록 행자님은 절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름이 지나 저는 행자님한테 물었습니다. 힘들었던 그 관계 문제가 어찌 되었냐고 물으니까 행자님의 표정이 예전과는 사뭇 다른 겁니다. 들어보니까 저에게 그렇게 절을 나가고 싶다고 속내를 털어놓은 뒤부터 어떤 분과의 관계 문제가 조금 개선되는 듯 싶더니 지금에는 아무렇지 않게 되었고 또 행자 생활을 하는데 큰 지장이 없을 정도가 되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행자님의 그런 대답을 듣고 나서 저는 더 이상 구체적으로 묻지 않았죠. 제 개인의 원칙이기도 하겠지만은 저는 사람들 사이의 관계 문제에 대해서 개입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 문제가 생겨난 당사자들이 서로 풀어야 할 과정이며 또한 숙제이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절집에 비교적 젊은 20대의 어린 나이에 들어온 제가 아무리 스님이 되었다고 해도 중년의 연세 지긋한 분들의 관계 문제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조언하는 것도 사실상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 문제라는 게 굉장히 미묘한 일이어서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래저래 간섭하면은 오히려 좀 낭패를 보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이든 좀 조심해야 되겠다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절집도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스님이 데려가든 이 절집의 어떤 인간 관계 문제에 대해서도 스스로 겪어내고 또한 치러내면서 견뎌야 할 하나의 과정이라고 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행자님의 어떤 대응을 좀 멀찌감이 떨어져서 한번 지켜보는 것으로 그렇게 결정을 했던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행자님에게 달리 알려드릴 만한 것은 없었지만은 딱 한 가지만 알려드렸던 겁니다. 바로 무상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무상은 무척이나 단순한 진리입니다. 무상에 기대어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지켜보자. 저는 딱 이 조건만 내세웠던 겁니다. 보름 전 분명히 행자님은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 문제의 어려움을 실토했고 그것을 문제라고 인식했으며 앞으로도 그 어려움이 계속될 것이라고 그런 생각을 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무상이라는 진리를 확신했습니다. 시간은 분명히 흐를 것이고 상황은 변하는 것이고 문제 또한 뒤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변화하면서 그 문제를 대하는 나의 마음도 변할 수 있다는 사실, 이 모든 것들이 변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보름의 기한을 제시한 겁니다. 만일 보름이 지나서도 문제 상황이 그대로라면은 짐을 싸서 떠나도 좋다고 말입니다. 다행히 이 무상의 어떤 힘 때문인지 이런 믿음 때문인지 문제는 더 이상 커지지 않았고 행자님도 수도암에서 원만하게 행자 생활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는 그 문제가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 생각에서 비롯되는 측면이 좀 많은 듯합니다. 행자님의 경우처럼 보름 뒤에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르는 일을 두고 보름 뒤에도 문제가 이럴 것이다 라는 어떤 추측이나 생각에서 없는 문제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름 뒤의 일은 또한 보름 뒤의 일입니다. 그 누구도 보름 뒤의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관계 문제가 보름 뒤에도 똑같은 문제의 무게로 남아있을지 그 누구도 확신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보름 뒤에 그 문제를 대하는 나의 마음도 변할 수 있는 것이고 그 때문에 문제가 더 이상 문제로 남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아무리 좋고 나쁜 인간 관계라고 해도 보름 후에 어떻게 변할지는 사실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기다려 볼 뿐입니다. 모른다는 그 하나의 사실만을 믿으면서 우리는 그 모든 변화의 가능성을 인정해 주면서 또한 변화되는 상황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름이란 거는 단지 기다려야 한다는 시간만을 뜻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행자님이 그토록 힘들어하던 어떤 관계의 문제가 지속될 것이라는 이런 믿음에서 벗어나는데 그런 보름이라는 어떤 여유가 필요했던 것 같기도 하고 또한 그 보름 동안 자신의 어떤 생각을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름을 모름으로 남겨놓고 또 모름으로 지켜보면서 또 모름으로써 성찰하는 그런 마음의 시간으로서 그런 보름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저는 간혹 여러분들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그다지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그런 <laughs> 조언을 드리기도 합니다. 미래의 일을 미리 앞당겨서 고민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문제가 될지 안 될지, 그리고 올지 안 올지, 그리고 변할지 안 변할지, 그것은 당사자나 저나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미래를 예상하고 생각하고 걱정하면서 만약 이런 문제가 생겨나면 어떻게 대응하지? 라는 식으로 고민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눈앞으로 끌어와서 그것을 여러 방향으로 펼쳐놓고서 이러면 어쩌지? 저러면 어쩌지? 이렇게 반응하면 될까? 저렇게 반응하면 될까? 이렇게 고민하는 것들은 사실상 저는 망상에 빠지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이제 배가 뒤집어지지도 않았는데 이런저런 망상을 피우면서 미리 바다로 뛰어드는 꼴하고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모른다는 것이 참으로 좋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변하고 사람도 변하고 나도 변합니다. 무엇이 어떻게 변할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런데 왜 모름이 좋은 건지 아시겠는가요? 이 모름 덕분에 우리의 삶이 무수한 방향으로 생동감 있게 펼쳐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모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앎에 있습니다. 상대방이나 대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상대방이나 대상을 마음대로 다루고 싶어하는 나 자신에게 있습니다. 인연법에 따라서 역동적으로 흐르는 이 자유의 흐름을 내 생각과 선호에 맞춰서 고정시키려고 하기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고민하기에 가장 최적의 시기가 언젠지 아시는가요? 그건 바로 그 일이 벌어졌을 때입니다. 사실 고민은 그때 가서 해도 늦지가 않습니다. 그때 가서 잘 보면 되고 또한 잘 판단하면 되고 또한 잘 대응하면 됩니다. 이 잘이라는 방법론을 미리 정해놓지 않는 게 모름의 태도이자 또한 여유입니다. 이 잘에 전에 없던 원칙과 틀을 집어넣고서 흐름으로 있던 상황을 억지로 끼워 맞추려는 그 생각 때문에 오히려 이 앎의 일 때문에 일들이 잘 흘러가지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 미래를 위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대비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는 대비라는 것은 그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에 대한 방안을 미리 마련해 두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훌륭한 대비는 바로 비워두는 것입니다.
비워둔다는 것은 모름으로 남겨놓는다는 겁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이 무상의 진리를 근간으로 해서 모름으로 온전히 남겨두는 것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대비인 겁니다. 사람들은 앎이라는 것을 자기 삶에 있어 큰 자산으로 여기고 있죠. 하지만 저는 모름만큼 큰 자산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모르기 때문에 그 모든 인연들이 무상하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인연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이토록 생생하게 펼쳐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숭산 스님의 말씀대로 오직 모를 뿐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이 모름이야말로 이 모든 생생한 자유가 펼쳐지는 근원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점에서 저는 김난도 선생님의 답변이 무척이나 현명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문제의 극복이 아닙니다. 무상이라는 이 진리에 기대어서 이 모름에 대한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상황이 변하기를 기다리고 또한 시간을 견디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 상황도 달라지고 문제도 달라지고 문제의 무게 또한 달라지고 그 문제를 대하는 나의 부담감, 생각 역시도 달라지게 됩니다. 지나고 보면 별일이 아니었는데 그땐 왜 그렇게 심각했었나 하는 경험들이 우리 인생에 몇 번쯤 있지 않은가요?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 무상의 상황을 나의 앎의 일로 고정시켰을 적에 행자님이 그렇게 고민하던 것처럼 관계 문제가 여전히 지속되리라 그렇게 예상했을 적에 문제라는 것은 본래 없던 실체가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그 실체는 누가 만든 게 아닙니다. 내가 만든 겁니다. 그렇게 문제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것이 그렇게 현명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만든 생각과 내가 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문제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문제되는 것이 있다면은 눈앞에 슬쩍 던져놓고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한 채, 그래, 문제 네가 한번 어떻게 변하나 한번 보자 하는 마음으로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틈틈이 이 문제라는 상황을 지켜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마음을 지켜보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이 마음 또한 무상하다는 믿음을 가지고서 문제에 너무 몰입되지 말고 이 문제가 시간에 따라 변화하는 그 모습을 잘 지켜봐주고 또한 이 변화하는 상황에 따라서 나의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는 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상황이 있을 뿐입니다. 문제는 나의 일이지만 이 상황은 전체의 흐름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물론 있는 듯 보입니다. 하지만 잘 알고 보면 인연에 응해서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황이 있을 뿐입니다. 문제라면 내가 해결해야 하는 것이겠지만은 이렇게 상황이기에 나라는 인연을 가지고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수행자의 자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화 황산벌에는 이런 명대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다. 살아남는 자가 강한 것이다. 모든 것이 변한다는 무상은 진리입니다. 삼법인의 진리이기도 한 이 무상은 결코 죽을 수가 없습니다. 나라는 존재는 인연 따라 죽는다 할지라도 이 무상이란 진리는 끝까지 살아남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은 가장 강한 것에 나를 던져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무상이라는 진리에게 나라는 존재를 또한 나라는 인연을 던져주는 게 좋지 않을까요? 무상보다 강한 것은 없습니다. 혹시 지금 마음이 힘드신가요? 아니면 반대로 행복이 차고 넘치시는가요? 모든 것은 변한다는 이 사실만 안다면은, 그리고 상황을 전체의 흐름으로서 볼 수 있다면은 지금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과 감정에 집착하지 않고 그대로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적당히 건강하고 적당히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원지였습니다.